은근 많네, 새벽.
적 없어, 한 번도 응아. 아니, 응아 안 먹어요. 응아 아니.
제니 누나, hi, 룽룽룽.
은근히 많네, 진짜.
죽을래? 멍치지 마, 그런 거. 냄새 왜 자꾸 맡아? 냄새 계속 맡아. 오메킴 승현이님 안녕하세요.
누나, 나는 반갑게 룽룽룽까지 세 개 붙여서 반갑게 인사했는데 그렇게 냉정하게 승현님이라고 하면 섭섭해.
오 분 남았습니다.
어휴.
재밌지? 나랑 얘기하니까 재밌죠? 알겠어. 할릉릉릉 승현, 승현이 안녕. 할릉. 괜히 편했지?
아.
연, 연애, 연애 설명하는
누나 고마워. 나 그럼 팬가입해도 땡?
내가 연애 설명 잘하게 생겼어. 팬가입 나는 당연히 좋죠. 팬가입 환영합니다.
누나,
환영합니다, 여러분. 환영.
그러면 팬가입 해주면 링크 해줄 수 있어요?
티비야. 나 이제 가려고 하는데 오니?
아, 이 새끼들. 아. 원정 블랙 오랜만에 한다.
저분은 가짜분 아니에요? 가짜잖아요.
어?
원래 그분 아니잖아요.
누나, 난 사 층이야.
원정 블랙 잘 가시게. <clears throat> 요 있네.
이거 친구가 사준 거예요? 나도 어디서 산지 모르겠는데. 응, 사 층이래잖아. 자기가 말하네, 사 층이라고.
누나, 나 팬가입하면, 아, 누나 내가 결벽증이 있- 있어서 그런데, 나 팬가입하면 뒤에 라이언 인형 좀 치워줄 수 있어?
어, 진짜예요?
어? 오메킴 안다는데요?
아,
진짜예요? 뻥. 아, 왜? 진짜? 저분 왜 어떻게 오셨지?
아!
아,
뭐지?
너무 늦었다.
너무 늦었다.
어, 진짜네?
안녕하십니까, 비제이님.
나 장난, 나 장난인 줄 알았는데, 뭐지?
친해지고 싶어서 와봤습니다.
안 주무시고 뭐 하세요? 저기요. 안 주무시고 뭐 하세요?
응.
이거요? 이거 치워줄 수 있죠, 당연히.
어,
어?
안녕하세요. 와, 대박.
치워주세요, 그럼.
신기해. 감사합니다. <laughs> 팬가입 어서오세요. 와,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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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감사합니다. 어서 오세요.
아이스테르!
어떻게 오셨어요, 여기? 이 누추한 방에 어떻게 오셨어요?
제니님이 너무 예쁘셔서 새벽에 잠들 수가 없었어요.
진짜예요? 뭐야? 어떻게 오셨어요?
어, 근데 오메킴 너무 유명한데?
하필 오늘, 오늘 얼굴 정말 상태가 안 좋은데. 무슨 소리야? 저분 진짜예요? 모바일이어가지고 확인이 안 돼요.
근데 죄송한데 라이언 언제 치워주시나요?
우와. 지혜 이거 인형 치워줄게요.
어?
싫으면.
오, 오.
오! 아!
아,
조심스럽게 치우시네.
치웠어요.
아,
우와. 어떻게 왔어요? 여기?
어, 근데 진짜 예쁘시네요.
대박. 우와.
아. 원하는 그림이 안 나왔네.
뭐예요?
잠깐만, 이번 파악 좀 해보자.
어떻게 오셨어요? 감사합니다.
아무것도 없네.
아, 너무 신기해. 진짜예요?
저 아세요? 저 봉준이 그거인데.
지금 방송 하시고 계세요?
봉파리.
알죠?
여기서 봉파리를 해버리네.
<laughs> 봉준이 그거인데. 그거 뭐지? 무, 무클랜 맞나?
어? 어, 진짜 안 해?
오, 어떻게 하시지?
그거 아니에요?
오, 안 해?
같은 그거 팀 그거 아니에요?
오,
오,
스타로 아는 것 같은데?
오, 그러게요.
일단 무 자체를 알아요. 예.
이욱을 번글님 팬가입 감사합니다. 와, 제니님.
무 자체를 아는 게, 예.
저도 근데 사실 제니님을 오래전부터 봐왔습니다.
어, 진짜 나와, 나. 뭐예요? 창피해.
로그인하면 너무 떨려서 비로그인으로 봐왔어요.
감사합니다. 저를 <laughs> 오래, 오래전부터 봤어요? 거짓말하지 마세요.
아, 아,
근데 진짜 어떻게 오셨지? 이렇게 사람이 적은데?
아, 근데 진짜 예쁘십니다.
진짜 여기 진짜 떠. 나 진짜 떴어요. 너무 민망해.
제니님.
깔끔하게 추천 한번.
뭐야, 이게.
제니님! 근데 혹시 추천 댄스나 추천
작은,
저, 저 사십팔 일인가 사십구 일 정도 됐어요.
율동 같은 거 하시나요?
작은 몸짓.
네? <laughs> 민망해, 어떡해.
아, 방송 보는데?
댄스요? 댄스요?
어, 진짜 예쁘신다, 근데.
아, 그거 진짜 예쁘시다.
댄스 고추 참치송이요.
아!
아, 그거,
고참 좋죠.
냉장고를 <laughs> 열어봐라. 이거 말하는 거예요?
그게 뭐지?
고추
아,
고추 참치송밖에 없어요.
참치 꺼내 먹어라.
몰라.
저의, 저에게는 지금 준비된 게.
한번 보고 싶긴 한데.
<laughs> 사람들이 싫어하는 건데, 이거.
매콤한 맛 아이즈와 밭두기.
괜찮을까요?
이거 말하는 거 아니에요? 형님들 이거 말하는 거 아니에요?
고추 참치송.
제니님, let's go. 추천 한번 박아, 박아봅시다. 우리 새벽에는 진짜 이 사람들은 심야에 우리 정예 대원들 한 번씩 가봅시다.
가자, 가자.
제니님, 제니님, 어, 보여주시네 먼저?
제니. 어? 바, 바로 보여주세요?
아, 진짜 못하, 옷이 너무 지금 후줄근한데.
오.
어!
고추 참치, 고추 참치.
지읒 참치, 고추 참치, 고.
띵띵띵띵띵띵.
노래를
뭐야?
와,
아, 귀여우시네.
혼란스럽다 진짜.
아, 너무 귀여우시다.
어.
감사합니다. <laughs> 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반응 좋아요?
제니님, 잠깐만 제 방송 봐주세요.
아, 그래? 감사합니다. 죄송해요. 너무.
할 말이 있는데.
팬클럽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추천 한 번씩 가주세요. 좌표 제시예요, 제시. 아, 제니.
방송이요? 잠깐만요.
좌표 제니.
방송, 잠깐만요.
아, 제니님.
어, 너무 당황스럽다.
리얼봉 하려고요?
응?
응?
감사합니다.
응?
방송 아,
할 말 뭐 하려고?
아, 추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보고 있어요. 어, 너무 당황스럽다.
들어오셨네. 제니님, 따랑해요.
사랑해요.
들어, 안녕하세요. 사랑해요. 저도 사랑해요. 이거 저도 팬가입하고 싶은데 자,
아, 진짜, 근데 진짜 예쁘시다. 그렇지 않아?
어, 그러니까 진짜 매력,
그리고 성격이 너무 좋으시다, 맞지?
매력이 되게 넘치시네.
잠깐만요.
진짜 예쁘시다. 그렇지 않아?
어디 사냐고 물어보죠?
아니, 제니님, 몇 살이세요, 혹시?
저도 팬, 팬가입해도 될까요?
시크릿 비밀로 하셔도 돼요.
아니, 동민님, 계세요?
저는, 네?
예?
네?
시크릿 비밀로 하셔도 돼요.
팬가입해도 될까요? 저 천안 살고 있습니다.
천안?
스물일곱 살입니다.
어?
어?
네?
왜 이렇게 동안이야?
스물일곱 살이요.
어, 되게 동안인데?
스물두 살 같이 생겼었는데?
저 천안 살고 있습니다.
아, 나 되게 어린 줄 알았는데?
원래 집은 서울이, 원래 집은 서울인데 저만 지금.
왜 이렇게 동안이야? 스물두 살 같이 생겼었는데?
봉, 봉, 봉 사장님하고 동갑이네?
아, 왜 충전이, 별풍선 충전이 안 돼요. 제가
아, 아, 아,
아, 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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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거 해도 될까요?
팬가입하지 마세요.
팬클럽 가입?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팬가입하지 마세요.
예.
천안이, 그 천안 아산 거기 천안인가
감사합니다, 진짜.
아,
감사합니다.
보다.
거기.
어...
직업이요? 지금 <laughs> 따로 하는 건 없어요.
님 때문에 베리님 방제 바꿨다고요?
이거밖에 안 해요.
베리님이 누구시지?
다들 감사합니다.
오늘 개부었다, 얼굴 혹.
김치라니요. <laughs> 김치라니요.
없는데? 아,
감사합니다.
음.
와주셔서 감사해요.
별님 따랑해요.
아, 지금 정신이 없어.
자주자주 놀러 올게요.
갑자기 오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오늘 하필 오늘 얼굴이 너무 빵빵한데.
아니, 얼굴 예쁘신데 엄청?
어, 그니까, 어.
감사합니다.
저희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킹승현님 감사합니다. <laughs> 아까, 내가 아까 사 층이라 그랬는데. <laughs> 사 층이라 그랬는데 감사합니다.
사치?
줄 차려야지. 나중에 또 봐요. 어, 이분 너무 좋다.
감사합니다.
맞지?
인정.
매력. 그리고 뭔가 잘 대해주니까 더 좋다.
어, 잘 받아주니까.
인정?
<clears throat>